이제 로마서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로마서가 전체 16장이죠. 이제 오늘 말씀 보면 15장까지 마치게 되는데 이제 한 장 남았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말씀을 어떻게 읽으시는지요? 저는 이제 늘 말씀드리기를 여러분 성경 말씀 읽을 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늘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참 중요합니다. 간단한 것 같지만 성경을 어떤 지식적인 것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나가는 겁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어떤 것을 보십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 교인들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곳을 세운 사람이 사도 바울이 아니었지요. 다른 사람에 의해서 로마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근데 로마서를 읽으면 로마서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마음이 이 속에 많이 녹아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이야기하지요. 복음이 무엇인가? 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고난도 감수해야 되는가? 왜 내가 복음을 위해서 지금 그렇게 목숨을 걸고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그 마음을 로마서 말씀 가운데서 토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는 기독교가 무엇인가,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교리적인 부분을 설명하고 있고 12장부터 마지막 절 말씀까지는 이제 실생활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16장은 이제 인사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력이 있었는지요? 복음을 믿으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모든 것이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상에서 그런 인생을 이룬 사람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지요. 오늘 말씀을 쓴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도 그렇고 또 삭개오도 그렇고 고넬료의 인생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성경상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삭개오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삭개오가 로마서 읽은 게 아니지요. 신약 성경 말씀을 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주님, 그 말씀을 제가 받아들입니다. 아멘. 단순하지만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였을 때 인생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만 알고 가족들만 알았던 삭개오가 그렇게 예수님에게 대답하지 않습니까? 저의 재산 중에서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겠고 누구의 것을 내가 억지로 그렇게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되갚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돈에 집착되어 있었던 그 삭개오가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아마 주위에서 당신 제정신이냐? 지금 제정신으로 하는 이야기냐? 아마 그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그것은 엄청난 변혁이 일어나는 사건인 것입니다. 바울 또한 그러했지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욕심을 다 버렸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요, 명예도 생기고 어떤 지식적인 리더자도 되고 랍비로 세움을 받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것을 바꾸지요. 예수를 전한 사람으로 인생을 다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고 다녔을 때 아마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향해서 미쳤다, 내가 미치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가족들도 그에게서 돌아섰을 것이고 친족들도 돌아섰을 것이고 친구들도 돌아섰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한 번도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가 자신의 마음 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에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올지라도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굉장히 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곳을 방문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15장 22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가고자 했는데 무엇인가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이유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떤 방해 세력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가지 못하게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선교 사역이 너무 바빠서 가지 못할 상황 때문에 로마 교회로 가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로마를 방문하려고 계속해서 시도를 하는 것일까요? 23절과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이 지방은 어떤 곳입니까? 고린도. 지금 로마서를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린도에서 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그랬습니다. 교만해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은 선교를 할 때 도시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사방으로 퍼져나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이 아가야 지역에 있는 이 고린도에서 이제는 일할 곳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또 그렇게 말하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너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더니, 서바나가 어디입니까? 스페인이죠. 스페인으로 이제 가는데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까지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24절에 이어서 보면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사도 바울은 이런 마음을 전합니다. 자, 지나가는 길에 서바나까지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근데 너희를 먼저 보고 너희는 이미 교회가 세워져 있지 않느냐. 지금 그 마음이 지금 있습니다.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서바나로 나를 보내주기를 바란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오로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밖에 없습니다. 열정이 있습니다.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그 마음이 절절히 녹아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고통당하고 아픔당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한 사람에게도 더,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 서신서 가운데, 로마서 가운데 녹아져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서 어떤 지식적인 것, 좋지요. 지식적인 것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를 믿는다고 하는 것, 기독교의 교리가 무엇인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넘어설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왜 사도 바울이 그처럼 열정적으로 그렇게 목숨까지 그렇게 다 바쳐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는가? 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말씀 읽으면서 여러분 말씀을 많이 읽으셨지요? 큐티도 하고 성경 공부하고 여러 성서대학을 다니고 성경을 읽고 그런 가운데서 어떤 것이 결과물로 남았습니까? 내 안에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열정의 마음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열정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남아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겐 참 중요합니다. 제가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강해 설교를 하고 있지만 강해 설교 이제 다 들었다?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어떤 일을 추진해 나가는 것 쉽지 않죠? 어떤 일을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장애물, 어려움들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일을 포기하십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밀고 나가십니까? 그 일을 향해서 내가 그 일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얼마나 열정을 갖고 있느냐, 무엇을 목표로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장애물을 만났을 때 내가 결정하는 그 결과가, 그 결정이 다를 것입니다. 내가 정말 열정을 가지고 내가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희생이 있어도 꼭 가야 되겠다 그러면 넘어서는 것입니다. 열정이 있기 때문에, 목표의식이 있기 때문에 넘어서는 거죠. 바울도 그랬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마음속에 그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지만 어떻게 해서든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 있죠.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8절까지 24절부터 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자, 많은 고난을 당했는데 자신의 마음속에 눌리는 것이 있는데 모든 교회를 위해서 내가 염려하고 있다, 사랑하고 있다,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함께 그렇게 읽자고 한, 좀 길지만 함께 읽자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들을 읽어 나가셨습니까? 아, 사도 바울이 그랬지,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더라. 혹시라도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읽으셨다면 나와는 사실은 별로 상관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지만 주님, 사도 바울이 이처럼 많은 고초를 겪었군요. 돌에 맞기도 하고 태장으로 맞고 파선도 당하고 굶주리고 헐벗고 많은 어려움을 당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군요. 하나님 축복합니다. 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지금도 고초당하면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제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물질로 돕고자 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서, 아니면 주님, 사도 바울만큼은 내가 하지 못하지만 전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읽으셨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와 상관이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이런 많은 고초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을까요? 어떤 의지? 바울은 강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의지만으로 이런 것을 할 수 있었을까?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마음속에 그리스도로 꽉 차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힘을 주셔서 일어서게 해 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일어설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저 인생 가운데 장애물들 주께서 치워주신다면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참 귀한 것입니다. 당장 앞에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있을지 올지 모르지만 내가 주 앞에 기도할 때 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보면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유명한 말씀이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왜 꼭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복음을 전하되 고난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자신의 정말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권면을 했을까요? 이 디모데 목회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편한 길로 가고자 하면 내가 목회를 잘하지 못할 것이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지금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모욕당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고 우리에게 말할 수 있죠. 물론 사도 바울 같은 고난을 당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이슬람 지역, 힌두교 지역, 어떤 공산권 지역 이런 고통 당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 영상에 그런 장면들도 많이 뜨고 있지요. 그런 것을 보면 정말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복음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에서 모은 구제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게도냐 지역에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교회들이 있었고요. 아가야 지역에는 고린도 교회 같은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교회에서 구제헌금을 모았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모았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을 위해서. 그곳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많은 자연적인 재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함께 헌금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장 27절에 보면, 로마서 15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많은 교회들이 기뻐서 이런 구제헌금을 내놨다, 그렇게 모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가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영적인 것을 빚지고 있다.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영적인 것을 빚지고 있다. 그래서 물질적인 것으로, 육적인 것으로 너희가 도와주는 것 마땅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사도행전 2장에 보면 그들은 자신의 전 재산을 팝니다. 밭도 팔고 집도 팔고 해서 함께 돈을 모으지요. 그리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음식을 먹고 도와줍니다. 그 가운데서 공동체가, 강력한 공동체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렇게 강력한 공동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많은 선교사들이 퍼져나갔습니다. 물론 박해도 받았지만 그런 아름다운 모습 가운데서 복음이 퍼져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를 위해서 많은 것을 내놓았습니다. 헌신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너희가 영적인 것, 복음을 전해받은 것을 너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이방인 교회들 향해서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도와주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우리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물질적으로 도와줄 땐 또 도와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복음을 전해줘야 될 그런 지역에 가서는 그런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땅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로 가고자 했습니다. 스페인이죠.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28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아멘. 자, 여기서 이 일을 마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여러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에서 헌금했는데, 구제헌금했는데 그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구제헌금을 마련하고 전달해 주는 것, 이 모든 것이 열매 같은 것이다. 선교 사역에 있어서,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에 있어서 이런 모든 것은 열매 같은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회들 가운데 아름다운 모습이 서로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그렇게 가고자 합니다. 구제헌금을 그렇게 갖다 주고 로마를 들려서 서바나로 가고자 합니다. 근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쉽지 않은 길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을 미워했습니다. 적대시했습니다. 죽이고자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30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30절부터 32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자, 이제 기도를 요청하고 있죠. 어떤 기도를 요청하고 있느냐? 세 가지 기도를 요청합니다. 첫 번째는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괴롭히는 사람들, 많은 어려움을 겪게 하는 유대인들, 그런 유대인들로부터 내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 그렇게 힘들지 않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이 기도를 요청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자, 구제헌금을 갖고 이제 가는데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그것을 잘 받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이런 수도 있지요. 우리가 왜 그것을 받습니까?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마음속에 그렇게 하지 않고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쁨으로 그 구제헌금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서로 간에 형제 자매임을 서로 확인시켜주고 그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갖고 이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32절입니다. 32절에 보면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쁨으로 너에게 나아가길 원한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편히 쉬기를 원한다. 바울은 좀 쉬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어려움 당했지요. 참 많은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너에게 나아가서 내가 좀 같이 기뻐하고 같이 쉴 수 있길 원한다. 그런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의 기도 요청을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요청했습니다. 사도 바울 동안 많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붙잡히게 됩니다. 많은 고초를 겪게 되지요.
감옥에서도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가게 되지요. 바울이 원래 원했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교회 교인들도 기도했고 사도 바울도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그렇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 로마 교인들의 기도가 다 헛것이었습니까? 땅에 떨어졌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를 듣고 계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결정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로마에 가거라, 그렇게 사도 바울을 사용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주님, 저에게도 정말로 빚진 자의 마음을 저에게 주옵소서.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 우리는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빚진 자들입니다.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빚진 자들입니다. 아펜젤러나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 빚을 제가 갚겠습니다. 우리가 나아가서 복음 전하고 또 선교사들을 후원하겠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공동체, 어려운 사람들을 제가 도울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도울 수 있길 원합니다. 선한 마음을 저에게 주옵소서. 또 기도하길 원하고요. 또 바울처럼 중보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중보 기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도 우리 은퇴 권사님들 예배 30분 전에 모이셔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들어오시는데 그런 중보 기도 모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기도를 다른 분들에게 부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 절박한 상황이 왔습니다. 혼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기도하는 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기도 요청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세계에 대해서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중보기도 요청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들을 후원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에 놓여있는 여러 장애물들을 주 앞에 기도하면서 잘 헤치고 나아갈 수 있도록 믿음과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